깜짝이야. 줄게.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옳지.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쟤 생긴 거는 그 스타워즈의 그 있잖아, 그 어둠의 계열의 그 여기 막 이렇게 줄 있고 검은색 줄 있고.
아, 빨간 피부.
어어어.
아, 포스 있게 생겼는데?
어, 되게 포스 있게 생겼어. 야, 뿔도 있다, 야.
엄청 허벅지 많아. 너 굶었니?
뿔 한번 만져보고 싶은데. 오! 딱딱해. 대단해. 아주 칭찬해. 자기 저 밑에도 있어. 저 밑에 애들도 가자.
응?
따라올 거야, 쟤.
응.
가자!
이리와, 이리와. 이거 먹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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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구니. 여보, 여기 하얀 애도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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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너 흰 애 너도 먹어. 먹을 거야?
얘는 왜 목줄이 있지?
그래, 아.
얘는 키우는 애인가?
아니, 근데 묶어놓지는 않았어.
됐나?
아니네? 묶어놨네? 아, 아니야. 풀려있어, 풀려있어.
아이고, 아이고.
뭐 줘?
이렇게 먹고 싶어?
저거 봐, 보스.
<gasps> 우와, 되게 크다, 너.
두목이다, 두목. 두목이야. 와, 뿔이 장난 아닌데?
영감님, 한번 줘보세요.
응.
이거, 빨리 줘.
되게 뿔이 무슨 종류석 같아. <laughs>
보스한테 줘.
영감님, 너도 먹을래? 아이고, 잘 먹네.
뿔을 만져보고 싶은데 뿔 만지면 화낼 것 같아.
근데 아까 살짝 만졌는데. 만질 수 있어.
먹이는 동안 한번 만져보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완전 보스 캐릭터인데?
이거. 이거. 아, 애기다, 애기다.
어, 얘 애기다. 얘는 애기다.
애기는 만져도 될 것 같은데? 애기야, 애기야, 이거.
와, 보스 오니까 흰 양들이 밀려나. 역시
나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얘가 보스였어.
어, 얘 짜증낸다, 짜증낸다, 짜증낸다.
짜증나, 짜증나. 자식. 이 자식이 하는 느낌인데?
야, 이거, 이거 먹어.
아, 얘가, 야, 이 자식아, 이렇게 <laughs> 한마디 할 것 같아.
<laughs>
눈이 되게 멀다, 쟤.
예.
엄청 잘 먹는다, 얘.
아, 사신데?
응, 응.
눈에서 포스가 확 깎이네.
이거 먹어.
뿔이 무슨.
이거 먹어.
얘네 다 진짜 죽음의 사자 같아, 다.
응.
아유, 손이 없으니까 저 위로 당겨 먹으려면 불편하실까, 그냥. 위로 올려드리고 싶네.
와, 무슨 열무 먹듯이 소리가 나냐? <laughs> 풀 먹는데.
애기야.
열무 소리가 먹는데, 그지?
자기, 우리 저 그늘에 가서 주자, 얘네들 밥.
이리 와. 따라오면은 밥 줄게.
조심, 조심.
이거 봐라.
조심, 조심.
네. 다 모여왔어.
그래, 너도 가라.
그래, 잘했어.
보아염소래, 보아염소. 다 모였다. 어이, 깜짝이야. 아이씨.
침뱉어, 이 자식들. 대장염소 또 여전히 왔어.
어씨. 서열이 있네. 딱, 보스만 딱 올라오고.
응. 내 밑으로 다 줄 서.
근데 나 너 안 줄 거야. 나 얘 줄 거야. 너 먹어.
염소야. 윙크 한번 해줘요.
보아 염소네. 남아프리카 보아에서 왔어요.
자기 밥 좀 줘. 저쪽, 저쪽, 저쪽. 아니, 저쪽 분들도.
무슨
응.
아프리카 스웩이 있다 했어.
나도 풀 하나 줘봐.
자꾸 큰 애가 와서 먹어. 여기 유인할게요. <laughs> 야, 너 먹어.
오빠 큰 얘 줘, 오빠가 얘 줘. 얘 봐.
야,
얘 막 얘 밀쳐.
어디서 가니? 오씨. 거의 모터인데?
엄청 먹는 소리 되게.
응.
막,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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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신나 이게?
헉, 어머, 여보. 얘 여보 얼굴 봐.
아, 너 저는 풀 먹어. 야, 저기 식감이 끝없네.
아, 혓바닥 봐. 어우, 야, 잔망스럽다, 야, 아주. 야, 너 혓바닥 장난 아니다, 야. 너 영화 배우 해야겠다, 야.
다시 봐, 다시.
욕망의 혓바닥 이런 거 영화 하나 찍어. <laughs> 이거 봐, 혓바닥 장난 아니야.
아, 저기. <laughs> 아, 미안한데?
여보, 얘 막 탈출하려고.
장난 아니야. 저기 욕망의, 저봐, 줘봐. 욕망의 혓바닥 장난 아니야, 줘봐.
아, 네. 미안.
오빠 혓바닥 같아.
미안한데?
자기 이거 봐봐. 욕망의 혓바닥 일로 와봐봐.
그러게 되게 길다.
아, 자식 장난 아닌데?
아, 뭔가 되게 어디 뭔가 야동에서 흑인으로 본 것 같은 느낌인데.
뭐야.
상당히, 상당히 무서워, 무시무시한데 아주.
와. 사람들 대부분이 얘네들의 존재를 알고 가나?
근데 저 앞에도, 아, 이거 토끼 주라 그러지 않았나?
토끼랑 이거 주라고.
그 저 앞에 있으니까 우리 저쪽 가보자, 이제. 저쪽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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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토끼.
아, 얘네 가리는 풀이 있어, 여보.
만약에 먹어마?
이거 주면은 안 먹어.
아, 그럼 이건 토끼 주는 풀인가 보다.
아,
그럼 그거는.
이거는 좋아하는데 이건 안 먹어.
보스도 과연, 역시 보스는 쉽게 혀를 내밀지 않아.
이제 쉽게 혓바닥 내밀지 않아.
역시 무게감이 있는 친구야.
제가 유독 그러나 봐.
쟤만 유독 그러네.
이거 냄새 맡고 쳐다도 안 본다.
응,
아, 이것도 안 먹나 보네. 뭔가 있네, 진짜.
응.
얘인가? 얘는 먹냐?
걔 먹을 것 같아.
아닌데요? 야, 역시.
버리네.
가리네.
내가 불렀네.
그건 아니야, 아니야. 가보자, 절로.
응, 안녕.
탐욕스러운 자식이네, 저거.
쟤 지금 바닥에 있는 풀 먹을 때도 그렇게 먹어.
어, 여기 또 뭐 다른 거 보고 있네. 아, 당나귀.
신난.
응. 어이구, 괜찮아?
응.
검은 거 뭐야?
토끼 아니야?
토끼야, 토끼야.
여기 왜 이렇게 다 시커먼 애들만 있지?
완전 검은 뭐지, 저 토끼?
토끼 아니야?
토끼나?
거기 밑에 저 밑에.
뭐야, 색깔이 그래.
얘네들 다 너무 굶주렸나봐. 토끼네. 진짜 흑토끼네, 흑토끼.
뭐야? 오씨, 적응 안 되네.
토끼풀 줘봐.
응.
먹어.
아유, 너네 왜 이렇게 배들이 고팠냐.
아, 가슴 아프다.
난리나, 난리 난다. 이거 맞습니까?
그거 아닌가 봐.
냄새가 겁나, 겁나 맡고. 이거 아니야?
야, 이거냐?
어, 그건가 봐요. <laughs> 애들 엄청 달려든다.
어, 이거다.
다 그것만 좋아하네.
응.
요거요, 요거.
이거 아까 걔네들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요.
어, 먹는다.
예.
가슴 아프다.
<laughs> 어, 뽀뽀했어. <laughs> 시원하다.
어머, 되게 작다, 얘네는. 마치 스파게티를 하나 나눠 먹는.
근데 애기들 너무 근데 배고픈가 봐.
응. 어, 나귀도 있어.
진짜 이거에 얘네 리액션을 위해서 안 먹이는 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 이거 말고는 아예 밥을 안 줄 것 같아. 와, 크다. 그럼 토끼풀은 얘가 먹는 건가?
이거 아니 당나귀 할 수는 있는데.
탈 수 있긴 한데 얘는 못해.
맞아. 당나귀야.
이거 욕심도 없어. 이거 찔러줘도 이걸 소화하기가 바빠 지금.
엄마, 근데 제 코는 어디에 있어?
나중에 다른 애들 주자.
어, 저기 있네 콧구멍.
토끼랑.
입 위에 구멍.
아니, 지금 이 옆에.
기다려봐. 다 먹으면 다 먹으면. 아직
소리 봐, 소리.
씹는 소리 한번 희한하네.
응.
가자, 이제.
이제 당근 가자.
어, 그럼 그거 당나귀한테 다 먹여야 되나 이제?
야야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씨.
우와, 이빨 장난 아니다.
양치를 안 해가지고.
치석이 그냥? 형 이빨 한번 더. 이빨 보여줘. 얘도 거의 죽음의 이빨 수준인데?
이거
아니요, 저 괜찮아요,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이빨 장난 아니다.
얘가 많이 줘야 돼요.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줄게, 진짜 줄게, 진짜 줄게. 이빨 장난 아니야. 와.